오늘 그냥 잘 따라가겠습니다, 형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쥐입니다. 저 지금 엘에이의 클레곤이라는 trail에 와 있어요. 여기 익숙한 차가 있죠? <laughs> 앤디 형이 서른한 시간 대리운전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찐 우정이죠, 형이랑 저랑. 엘에이 도착해가지고 조시아 트리 갔다가 빅베어 갔다가 이제 제 친구들 만나가지고 하루 쉬고, 오늘 여기 미국 고니 형, 미국 고니 형이랑 만나서 이 엘에이 팀과 가볍게 오프로드를 하러 이 클레곤이라는 trail에 왔습니다. 클레곤 trail도 제가 유튜브로 다른 차들이 많이 다니는 걸 봤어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는 trail 중에 하나예요. 오늘 차량들은요, 여기 고니 형의 포러너 fully built죠. 제 두부 빠질 수 없죠. 그다음에 앤디 형의 올리브, 제가 다 일일이 알지는 못하는데 여기 지프 루비콘 있고요. 여기 맥스 형님 <laughs> 맥스 형님 지엑스도 왔고, 그리고 여기 랩터, 랩터가 하나, 그 다음에 할리누님 아, 라우시 랩터, 이렇게 랩터가 두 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디펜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오늘은 여덟 대 그룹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제 바람 빼고 오프로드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출발합니다. 어, 여기는 제가 당연히 모르는 코스이기 때문에 그냥 앞에 고니 형님 쫓아갈 거고요. 영상은 뭐 최대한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관전 포인트가 어딘지도 잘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 쫓아가 보겠습니다. <laughs> 어디요? 가운데? 네, 여러분 클레곤에서 유명한 hard 코스, 그러니까 hard 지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어, 이 돌을 타고 올라가는 게 목표인데, 오, 여기도 상당히 hard한데요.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와, 한번 보자. 네, 여기 경사도 경사인데 경사보다는 모래로 좀 덮여 있어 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도전해 봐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맥스 형님이 먼저 함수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어? Wow.
너무 쉽게 올라왔어. 선택 너무 쉽지. It's not even a challenge. 여러분, 저는 여길로 가보려고 하는데 여기 좀 어려워 보여가지고. 문제는 지금 제 차에 짐이 너무 많이 실렸어요. 모압에서는 그래도 짐을 많이 뺐었거든요. 여기는 <laughs> 지금 차 안에 짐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솔직히 성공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뭐 먹어도 고. 어, 안 될 것 같아. 솔직히 안 될 것 같아.
Okay.
그냥 해보는 거야.
Wow. Whoa.
Not enough grip.
Line is good in there. Your car's too heavy.
My car's too heavy, huh?
Yeah.
어, not enough grip, huh?
Yeah. 뒷바퀴가 저기를 못 올라가.
저 배를 못 올라가?
어. And like they're at maximum grip right now with low air.
그립이 없어.
그런데도 못 올라가면은 I, I don't know what else.
어. Yeah, okay.
Yeah.
오.
이번에는 앤디 형이 여기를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There you go. There you go. There you go. 예비차가 있는데도 you're, you're actually 아, 아, 지금 그렇지, 그렇지. Wow. Oh man, I didn't get that on video. Gosh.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Oh man. When you kicked it. Yeah. 아, 역시, 역시.
와, 와, 어떻게 올라갔냐 이게.
아, 역시, 역시. 역시. Wow.
어, 지금 또 손 떨리고 있어 지금.
<laughs>
Oh, wow, thanks. That's good.
Oh, yeah, no, no, that was awesome.
Wow.
아, 여러분 지금 살짝 흥분해가지고 카메라를 다 못 찍었는데, 어, 역시 앤디 형이 올라왔습니다.
나도 아직 못 가봤는데.
아.
<laughs> 멀리서 와서 한 번에 하다니.
<laughs>
Wow.
오케이. Here comes Raptor. 랩터는 너무 flex 좋아가지고 이거 사기템이야. 사기차, 사기차. 와, 이건 너무 쉽잖아. 랩터 하나 더 옵니다. 좀 왼쪽 좀 패스 좀 드라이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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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났다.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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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이거 또 미쳤다. 아니, 해봐요. 밟아요.
다 잘 올라왔다가 여기 배가 걸렸습니다. 길어서 배가 걸렸어. 오케이, let's get it. Pull.
There you go. 아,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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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다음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 와, 와, 멋있다. 아, 여러분, 지금까지 코스 너무 재미있습니다.
제가 할리 앞으로 갈게요.
그냥 거의 비포장길로 좀 가다가 군데군데 조금씩 어려운 코스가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은데, 군데군데 이동할 때 그냥 편한 길이고요. 어려운 코스들은 짧고 굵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그런 타입의 오프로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가 제가 영상에서 많이 봐오던 그런 곳 중에 하나래요. 여기 이렇게 여러 데로 올라가는 건데 아까보다 쉬워 보이는데요? 아닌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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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여기 이쪽 진짜 많이 들리더라.
어, 진짜 많이 탔어.
어. <laughs> 오케이. It's fun. <laughs>
예.
오, 바퀴 들리는 걸 피하는 거야. The line. Woo! Yeah. 바퀴다. 와, 역시 랩터는 사기네요, 사기. 역시 랩터는 사기캐예요. 좀 너무 좋았다. 오히려 오프로드. 와, 대박!
와. 아, 여러분, 어, 제 차에 견적이 났습니다. 어, 뭐가 어디 빠개진 건 아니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제, 이게 제 sway bar end link인데 서스펜션이 flex를 하면서 sway bar end link가 빠져가지고 그 씨비엑스 부트를 찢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씨비엑스이, 어, 씨비엑스이 빠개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갈 수는 있는데 이제 씨비엑스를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이제 뭐 교체를 하든지 아니면 부트를 다시 끼, 어, 씌우든지. 밴디 형도 저기 sway bar가 지금은 사실 빠져 있어요. Sway bar가 뭐냐면은 고속으로 코너링 시 차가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걸 막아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스펜션이 한쪽은 눌리고 한쪽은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 그거를 막아주는, 좀 수평을 유지하게 해주는 건데, 오프로드에서는 당연히 이제 바퀴가 다 막 따로 놀고 그러다 보니까 특히 리프트도 있고 sway bar가 많이 움직이다 보면은 sway bar 한계점을 넘어서서 이제 끊어지게 되죠. 두부 일 점 공은 제가 sway bar를 빼가지고 아예 앞뒤로 sway bar가 없었는데, 아, 이 점 공 얘 하면서 장거리 할 생각으로 앞에 sway bar는 그대로 두고 뒤에만 뺐거든요. 그러더니 이제 이 사단이 났습니다. 음? 주변도 엄청 잘 가. 에, 여러분, 저희 이제 꼭대기에 올랐습니다. 어, 여기 도마뱀. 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도마뱀. 와, 여기 날씨도 엄청 시원하고 view도 엄청나네요. 여기 밤에 오프와도 진짜 재밌고 view도 야경도 엄청난데요. 와, 진짜 좋다 여기. 진짜 코스도 진짜 재밌어요.
나이스.
나중에 캘리코 한번 가면 환장하겠다.
네, view도 엄청 좋고.
캘리코 진짜 좋은데.
예? 캘리코?
캘리코, 어.
캘리코는 또 어디예요?
캘리코라고 베가스에서 이제 노는 거에, 어.
바스토, 바스토.
예,
그 고스트 타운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면 양쪽으로 절벽이 쫙 있고 너무 멋있어 진짜.
예, 예.
거기 양쪽 가면 보는 내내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
시월달에 온다고 그랬나?
딱 그거밖에 안 돼.
예.
구월에?
이제 내리막길인데요. 내리막길은 불필요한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어서, 그리고 내리막길은 솔직히 재미도 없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그냥 쉬운 길로 돌아서 가보려고 하는데, 그 와중에 view가 그냥 끝내줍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Passenger, passenger. 그냥 straight down. 아니 아니 완전 괜찮아요. 벌써 끝났어요.
Okay, nice. Let's go. Big drop.
여기 내려가야 될 것 같죠?
Yeah, big drop. You're good. Big drop. 와, 하나도 안 났어.
Nice.
와. 이게 제이케이, 제이케이.
네, 제이케이 지금. 전혀.
너무 쉽게 내려.
Yeah, are you having fun?
Super fun. <laughs> 와, 너무 부러워 그래 여기 사는 사람.
<laughs> 어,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Yeah.
여러분, 저랑 앤디 형은 지금 캘리포니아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서 죽겠습니다. 여기 한 번 더?
몇 번 더 와야 되겠어. 차를 두고 갈 수도 없고.
<laughs> 막 어렵다고 더 재밌는 오프로드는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는 솔직히 어려운 코스는 아니에요. 엄청 어려운 코스는 아니고 한 중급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 일단 재미있는 코스고요. 그 다음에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진짜 너무 좋습니다. 와. <laughs> 네, 여러분, 저희 오프로드 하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와가지고 바람도 다 넣었어요. 아, 오늘 오프로드 진짜 아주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가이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맥스 형님도.
수고했습니다.
음, 중요한데 몇 군데 안 갔어.
네? 아, 그래요?
무서운데 안 갔어. 내려올 때 남해.
좀 몇, 몇 군데 빼먹었어요? 이번에 진짜 재밌게 놀았고요. 테네시 촌놈들 와가지고 크게 만족하고 돌아갑니다 이제. <laughs> 앤디 형은 이제 내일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고, 이제 두 분은 아직 여정이 조금 남았습니다. 저희 그러면 이제 저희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바이. 안녕히 계세요.
<laughs>